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솟아나게 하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게 내리신다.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신다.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하나님은 연약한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소식을 전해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상했을 때에 세상에 무엇으로도 치료할 수 없었지만 오직 성령께서 친히 임하셔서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가 되시며 우리 가운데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고난이 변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우리를 채울 수 없지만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성취되고 기쁨으로 허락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셨을 때에 행하시는 일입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땅 모든 것이 창조될 때부터 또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사 절 말씀부터 보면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곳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람이 성령 충만함으로 다시 영적으로 깨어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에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어떠한 역사를 나타내시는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무너진 벽이 다시 세워지는 것입니다. 무너진 성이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무너진 마음이 다시 일으켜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좌절했던 삶의 모습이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 힘이나 내 의지나 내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세우십니다. 오늘 약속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아가는 곳에 하나님의 승리가 있음을 약속해 주십니다. 전쟁은 내가 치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몫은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도는 전쟁을 준비하는 가장 큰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어떤 전쟁만 승리하였는가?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물었던 전쟁만이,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나아갔던 전쟁만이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뻔히 보고도 우리가 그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 내용을 보며 하나님의 마음이 온전히 우리 가운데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일으키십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십니다. 성령 충만할 때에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첫 번째 말이 무엇인가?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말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옵소서. 그것이 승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 충만한 사람을 들어 하나님의 일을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를 통하여 내가 이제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 내가 그를 일컬어 제사장이라 할 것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제사장입니다. 아, 목사님만 제사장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사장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이제는 허락하여 주신 능력입니다. 그것이 어떤 시험을 봐서 얻은 자격도 아니고 혈통을 쫓아 내려오는 자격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주신 축복, 예비하여 주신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누구를 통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하나님께 직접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십니까? 예전에는 제사장만을 만나 주셨다면 이제는 기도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사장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시노라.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속해 있는 세상의 봉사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봉사자예요.
우리가 봉사하는 것 같지만 더 많은 은혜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의 삶을 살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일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칠 절 말씀부터 보면 우리가 세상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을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나아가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응답이 더딜지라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채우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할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한 만큼 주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한 만큼만 받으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공기도 주시고 뭐도 주시고 다 간구하는 것만 주신다면 우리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간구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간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아낌없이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간구해서 공기를 마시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동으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이미 공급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공기를 주신 하나님이 세상에 어떤 것이라도 다 채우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십시오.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보상을 배나하고 너희에게 준 몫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기뻐할 것이다. 우리가 기뻐할 정도로 하나님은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더딜지라도 때로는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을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할렐루야. 자자손손이 복받는 길은 막 다그쳐서 공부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녀들이 복을 받을까요? 정답이 오늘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땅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성실과 정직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채우시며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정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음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강성케 하시며 형통케 하시며 열매 맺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선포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말로만 하지 않으시고 이미 당신께서 직접 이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이 되시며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시며 신부가 되시며 예수님은 마치 땅에서 마른 땅에서 새싹이 돋아 자라 꽃을 맺는 것과 같이 우리 가운데 척박한 인생 가운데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증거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어둠 속에서 빛이, 이 모든 죄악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죄악의 권세 가운데서 우리를 풀어주시고 이제는 부활하시사 천국의 소망으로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백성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알려주십니다. 나는 너희를 축복하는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를 구원하는 구원자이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 가운데 우리 가운데 허락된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믿음으로 끝까지 지키고 하나님 앞에 서는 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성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그 고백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그 은혜 가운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